아, 지금 이 하늘궁에 에서 어, 금환일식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됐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 어? 에, 조금 더 진행이 되긴 했는데 아까하고 별 차이가 없네요. 에, 잠깐만요. 여기 이걸로 한번 봐보겠습니다. 어? 달처럼 됐다. 달처럼 됐다. 와, 달이다, 달. 와, 달이네. 달이 됐습니다, 달이.
목사님 아니, 목사님 아니잖아요, 목사님.
어? 이거, 이거, 이거 하면 안 나옵니다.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잖아, 봐봐, 이거.
아니, 조용히 하라고.
이거, 이거, 이거 하면 안 돼요.
조용히 하라고 강의하니까 조용히.
어, 없어졌다, 없어졌다, 없어졌다.
아니, 형들이 강의하기 때문에 조용히 하라고요.
없어졌는데?
빨리 가라고.
예.
직접 비춰보라고요?
아, 나왔다.
직접? 십 초? 어,
달 모양이 됐다.
예, 잠깐만요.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잠깐, 직접 한번 비춰볼게요.
선생님 강의 중입니다.
어, 신기하다. 많이 먹어버렸네. 여기서는 많이 먹었는데, 여기서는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잘 구분이 안 가네. 신기하네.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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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아, 치워.
예, 제, 좀 어려워.
희한하다. 근데 여기서는 안, 보- 아, 보인다, 보인다.
아까 하던 거야? 아까 하던 거? 아까 하던 거? 어떻게 하라고요? 잘 안, 안 들려요. 지지직거려서. 종이, 예.
이게 피크예요. 피크 정점에 거의 다 왔어요.
다시 도와주러 갔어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반이나 먹었는데, 직접 태양을 찍으면은 안 먹었어. 먹은지 안 먹은지 모르겠어.
맵지 말고 여기 검은색을 넣어볼게요.
어두워, 어두워. 하얀, 하얀색 종이해야 돼, 다.
신기하다. 여기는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는 안, 안 먹은 걸로 나오는데? 여기서는 안 먹은 걸로 나와.
아, 안 보여, 안 보여.
어, 여기서는 안 먹은, 잘 안 나와.
이걸로 봐도 안 돼요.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잘 안 나와.
데이터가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 났다? 뭔 소리야?
떨어졌네.
안 해서
안 해도 돼.
어, 뭐 잘생겼나? 아유, 미인, 미인한 미인이네.